여러분들 오늘은 대한민국 고등빌더 중 가장 압도적인 몸을 선보였던 오한영 선수에 대한 바디 리액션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구독 취소하면 근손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최근에는 이신이라는 정말 괴물 같은 고등빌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신 이전에 대한민국 고등빌더 중 가장 압도적인 몸을 선보였던 선수는 오한영 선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몸이 고등학교 때 몸인데 정말 웬만한 일반부 선수들을 압도할 정도로 최고의 몸을 선보였었습니다. 얼굴만 가리면 그냥 일반부입니다. 고등 빌더로는 대한민국 역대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오한영 선수의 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디빌딩 규정 포즈에서 제일 중요한 일 번 포즈에서 가장 눈에 띄는 근육은 바로 이두근입니다. 다른 근육도 마찬가지지만 이두근 또한 유전적으로 타고나지 못하면 오한영 선수 같은 이두의 볼륨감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오한영 선수는 야구공을 연상시킬 정도로 정말 좋은 이두근을 유전적으로 타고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면 포즈에서는 다이어트 상태나 근육의 분리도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이 번 포즈에서 또한 타고난 어깨 프레임이 상당히 넓고 근육의 선명도 또한 좋습니다. 하지만 다른 근육 부위에 비해 가슴의 전체적인 두께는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제가 이어서 보디빌딩 규정 포즈에 대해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은 규정 포즈 일곱 가지가 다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포즈는 라인업 포즈와 일 번, 삼 번, 사 번, 칠 번 포즈입니다. 몸이 비슷한 선수들이 있어서 비교 심사에 들어가면은 비교 심사에서는 일 번, 삼 번, 사 번, 칠 번 요 네 가지 포즈만 비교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포즈 이 번, 오 번, 육 번 포즈도 중요하겠지만 라인업과 일 번, 삼 번, 사 번, 칠 번 위주로 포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포즈 잡을 때도 표정도 좀 자신있게 웃으면서 자신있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 번 옆가슴 포즈에서도 가슴의 근육 두께는 조금 아쉬운 편이지만 팔 근육의 발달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삼 번 포즈에선 하체 옆부분의 발달이 상당히 눈에 띕니다. 하체의 크기와 분리도, 종아리의 발달까지 웬만한 일반부 선수를 압도할 정도로 좋습니다. 사 번 등 포즈에서도 일 번 포즈와 마찬가지로 야구공을 연상시킬 정도로 이두의 볼륨감이 매우 좋으며 고등학생의 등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등의 두께나 분리도가 좋습니다. 다이어트 상태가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고등부의 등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육 번 삼두근 포즈에서도 완벽한 말발굽 모양의 삼두근과 코코넛을 연상시킬 만큼 멋진 어깨를 자랑합니다.
마지막 오한영 선수의 가장 장점 포즈 중 하나인 복근 포즈입니다. 그냥 갈라지기만 하는 복근이 아니라 벽돌처럼 튀어나오는 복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복근을 자랑했던 오경모 선수처럼 굉장히 입체감 있는 복근을 자랑합니다. 복근 포즈를 잡을 때 다리를 내밀지 않고 그냥 선자세로 복근을 잡는데, 또 다른 괴물 고등빌더였던 이신 선수도 다리를 내밀지 않고 이렇게 복근을 잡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대한민국 고등빌더 중 가장 압도적인 몸을 자랑했던 오한영 선수의 바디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From the pavement, I paved my way.